왜 어떤 사회는 부자가 되고 어떤 사회는 가난해지는가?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열심히 일한 사회가 성공한다. 부유한 나라들은 국민성이 다르다. 어떤 민족은 경쟁력이 있다. 하지만 제러드 다이아몬드는 이 모든 질문을 단 하나로 묶습니다. 정말 그게 능력의 차이 때문인가? 아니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더 큰 힘이 있는가? 그는 삼십 년 넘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문명, 환경, 인류의 삶을 관찰했고 결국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문명 발전은 능력이 아니라 환경이 결정한다. 유라시아 문명이 급격히 발전한 이유는 특별한 유전자도 뛰어난 지능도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 단순한 이유. 동서로 긴 대륙에서 살았기 때문. 동서로 길다는 것은 같은 위도 같은 기후를 공유한다는 뜻입니다. 같은 기후에서는 농작물, 기술, 가축이 막힘없이 빠르게 퍼져갑니다. 예를 들어보면 한 지역에서 길들인 보리가 수천 케이엠 떨어진 지역까지 계속 자랄 수 있고, 농법이 지역을 건너며 순식간에 새로운 농업혁명을 만들어냈고, 가축화된 말, 소, 양이 거대한 문명의 뼈대를 세웠습니다. 기후가 연결된다는 건, 기술이 연결된다는 건 문명이 더 빨리 자란다는 것입니다. 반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는 남북으로 긴 대륙입니다. 남북으로 길면 기후가 급격히 바뀝니다. 그래서 기술과 작물이 전파되지 못합니다. 농업이 느리게 퍼지면 문명도 느리게 성장합니다. 결국 다이아몬드는 말합니다. 문명의 출발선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환경의 구조가 정한다. 이건 차별이 아니라 우리의 과장된 믿음을 깨는 한마디입니다. 성공한 문명은 잘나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성공하기 쉬운 땅에서 출발했을 뿐이다. 그리고 이 질문을 오늘 우리의 삶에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환경에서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어렵게 시작합니다. 출발선이 다르면 후반전의 전략도 달라야 합니다. 다이아몬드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태어난 환경을 탓하기보다 지금 내가 가진 환경을 이해하고 움직이는 것이 문명을 만드는 첫걸음이다. 지혜의 산책 야겸이었습니다. 더 깊은 성찰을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